어, 쌤, 쌤 시력이 생각보다 되게 안 좋아. 그리고 일단은 액면으로 좀 젊어 보이잖아. 그러니까 의사도 바빴어, 그날. 바빠가지고. 그 건강검진, 나름대로 운전면허 갱신의 건강검진인데 의사쌤 나한테 뭐라고 한 줄 알아? 건강하시죠? 네. <laughs> 통과. 그래서 어쨌든 <laughs> 도장을 받고 갱신을 했네. 자, 이런 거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자, 가자. <laughs> 이백칠십오. 이백칠십오는 누구의 배수지? 특이하게? 십일에, 그치? 십일이 나오지. 이거 이십오가 몇 번 있어? 이십오. 이십, <laughs> 뭐야? 이십오가 열 번 있으면 이백오십이잖아. 맞지? 열 번에다가 한 번 더 추가하면 되잖아. 그래서 십일의 배수지. 소인수분해를 하면. 그리고 나서 곱하기 A 했을 때 뭐가 돼야 돼? 유한소수가 돼야 돼. 그럼 A는 누구의 배수여야 된다? 십일의 배수여야 돼. 근데 이십보다 작대. 이십보다 작은 십일의 배수는 누구밖에 없어? 십일밖에 없어. 그래서 A는 십일이야, 십일. 그럼 당연히 B분의 일, B는 얼마야? 이십오가 될 수밖에 없지. 이렇게 판단하면 되지. 그래서 정답은 얼마? 어, 삼십육이지요. 맞은 사람? 어, 좋아. 어? 자, 거북이 이제 바다로 돌아가자. 자, 인간 세상에 너무 사람인 척하고 오래 살았다. 이제 바다로 가라. 자, 소수로 나타낼 때라고 했어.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이건 나눠야지. 이건 나누고. 야, 이건 나누는데 이거는? 이건 안 나눠도 되지. 분모 얼마로 만들 수 있어? 구십구 분의 몇 배 했니? 어, 이렇게 해서 영 점 얼마? 사, 오 두 개가 순환마디니까 요건 쉬워. 이천오라는 수가 봐. 이거 어차피 홀짝 홀짝 이거잖아. 그지? 얘가 홀수니까 이천다섯 번째 자릿수는 누구다? 사라는 거를 쉽게 판단해. 그지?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그지? 이거 위에서 밑으로 나누는 거 알고 있지? 이거 나눗셈으로 못 쓰면 안 돼. 위에서 밑으로 몇 나누기 몇? 사 나누기 십삼. 이거 순서 바꾸면 안 된다. 바꾼 사람 없냐? 십삼 나누기 사 없어? 분명히 이런 거 내신 시험 치면. 자, 영 점. 이거 좀 길게 나오지? 불러라. 어, 이거는 생략하자. 삼, 오? 칠, 육? 아, 좀 똑바로 안 불러? <laughs> 삼, 공, 칠, 육, 구, 이. 그럼 순환마디 여섯 개야? 좋았어. 근데 잘 봐. 여섯 개니까 육의 배수를 활용하면 좋겠지. 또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천오까지 이천다섯 번 센 사람 없어? 자, 봐봐. 육의 배수는 이의 배수인 동시에 누구 배수야? 삼의 배수야. 배운 거 좀 활용하자. 삼의 배수 특징이 뭐더라?
각 자릿수 더해서 삼의 배수면 되지. 이의 배수 특징은 뭐야? 마지막 수가 짝수면 되지. 그지? 그러니까 이천오 자체는 마지막 수가 홀수니까 이의 배수가 아니지. 그럼 내가 만약에 이거를 이천사를 생각하면 어떻게 돼? 끝에 수가 짝수니까 이의 배수 맞지? 각 자릿수 더해서 육이니까 삼의 배수 맞지? 그럼 둘 다 만족하니까 얘는 육의 배수 맞지? 그럼 이천네 번째가 육의 배수인 누가 된다는 얘기야? 이가 된다는 얘기잖아. 똑바, 똑바로 대답 안 해? 방송사고 아니야? 어, 소리 제일 큰데 틀렸어. 자, 이게 이천네 번째란 말이야. 맞지? 그래서 묻는 건 이천다섯 번째니까 정답은 뭐다? 이게 삼이 돼, 삼. 얘는 삼이야. 자, 그러면 A, B. 좋아요. 삼이 A 맞아? B가 사고? 어, 좋았어. 요대로 집어넣으면 되겠네. 삼 마이너스 일. 위에는. 그치. 사 더하기 이, 이분의 육. 정답은 삼입니다. 이게 정답이네. 맞은 사람? 음, 정답률 좋은데? 잘 풀었는데? 지나가도 돼? 음. 참, 얘는 도대체 몇 번 했습니까? 그치. 자, 또 불러봐. 몇 나누기 몇? 아니, 발음 좀 하라고. 몇 나누기 몇이야, 이게? 그치. 자꾸 불러봐야지 나중에 치명적인 실수를 안 해. 위에서 아래로 나눗셈 하라고 초딩 때부터 얘기했다. 그지? 이 나누기 칠이야. 얘는 영 점 뭐 나오니? 불러라. 이팔 오칠일삼에서 순환마디 여섯 개 나오지? 사야? 아, 아, 그래, 그래. 이게 다 너네 발음 때문이야. 이팔 오칠일사? 좋아. 그러면은 여기가 오십인데 이거 어차피 더하면 십, 얘, 얘, 얘 더하면 십, 다 더하면 얼마? 이십칠이지. 여섯 개씩 몇 세트 필요해? 여덟 세트 하고 끝에 엑스 사십구, 엑스 오십 두 개만 따로 더해주면 되지. 따로 더하는 거 몇 더하기 몇? 그치. 이 더하기 팔 해가지고 십이겠지, 그치? 앞에 거 계산하면 칠, 팔에 오십육에 얼마야? 이백십육에다가 십 더한 게 정답이겠네. 정답은 몇 번? 오 번. 음. 첫 페이지 다 맞은 사람. 오, 좋아요. 음. 다음 페이지. 백삼십오는 몇 곱하기 몇일까? 이십칠의 배수네, 이십칠. 삼의 세제곱인 이십칠 곱하기 얼마? 오 하면 되지. 그러면 A는 누구의 배수인 걸 알 수 있다? 요 조건 때문에. 이십칠의 배수지, 그치? 그럼 A로 가능한 숫자가 요 사이에 이십칠의 배수, 이십칠의 두 배 하면 얼마? 그렇지. 또 어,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어. 맞지? 그러면 오십사를 위에다가 올리면 약분해가지고 몇 분의 몇 돼? 오분의? 어, 오분의 이 되지. 기약분수로 벌써 고쳐졌고. 맞지? 이거를 만약에 팔십일로 하면은 오분의 얼마야? 그치. 이렇게 되지. 근데 얘네들이 원하는 게 뭐야? 결국은 얘, 얘, 얘 다 더해달라는 얘기지? 여기서 더하면 얼마 나오고? 육십일. 여기서 더하면 얼마 나온다? 팔만 더 음, 팔십구. 두 개가 정답입니다. 맞은 사람? 음.
소수로 나타내면 음, 두 개를 구분의 육, 사십오. 오, B분의 A 값을 구하시오. 좋아요. 일단은 사십오분의 십이 한번 볼게. 얘 A고 얘는 몇 분의 몇? 구분의 육인데 분모 맞춰볼까? 몇 분의 몇? 사십오분의 삼십. 음, 이거 사십오로 전부 다 통일할 수 있는 문제잖아. 맞지? 하나 더 써볼게. 사십오분의 십사는 B 더하기 이거 구분의 일이잖아. 맞지? 사십오분의 얼마? 그렇지. 이렇게 되지. 이거 다시 불러봐. 몇 나누기 몇이야? A 나누기 B지. 그럼 여기서 A를 암산으로 구해. 마이너스 나오네? 마이너스 사십오분의 십팔 이렇게 나오고 나누기 B 사십오분의 얼마? 구네. 야, 여기에 얘가 몇 번 들어가? 간만에 얘기한다. 초등학교 때 맨날 나누기 처음 배울 때 몇 번 들어가? 막 그랬지, 그지? 다 못 들어가고 반만 들어가 막 이런 얘기도 했고. 두 번 들어갔지. 근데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정답은 얼마야? 마이너스 이. 요렇게 식을 끌고 오면 되지. 맞은 사람? 음, 잘 풀었네요. 얘는 구분의 얼마? 얘는 구십분의 얼마? 암산. 통분을 구십으로 하면 얼마가 된다? 삼십육이네. 그럼 알지? 삼십육은 십팔이 두 번이고 얘는 십팔이 몇 번? 다섯 번이어서 A는 얼마가 된다? 오가 된다. 이렇게 게임 끝내고. 맞죠? 요거는 구분의 얼마? 십. 구분의 십. 얘는 구십분의 음, 구분의 십이고 곱하기네. 이번에는 구십분의 얼마? 일. 이렇게야. 약분 처리해볼게. 얘 구네, 그지? 뭐야, 이렇게 쉽게 끝난다고? 구, 구, 팔십일분의 일 이렇게 되네. B는 일입니다. 그럼 정답은 얼마야? 사지. 아, 이거 최고 수준 문제 맞아? 왜 이렇게 쉬워? 야, 칠 번 이거 내신에 되게 잘 나와. 선생님이 간, 정말 간단한 풀이를 알려줄게. 잘 봐. 나 이거 분배 법칙으로 풀 거야. 그리고 이거 이, 뭐가 큰 수인지 잘 봐야 돼. 일 번이 큰 수야, 이 번이 큰 수야? 이거 내신 바꿔서 나온다. 문장은 충분히 바꿔서 나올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애들이 뺐는데 음수 나오고 막 그래. 차는 음수면 돼, 안 돼? 안 돼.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 돼. 맞지? 아빠랑 나랑 나이 차 몇 살이야 라고 하는데 마이너스 삼십이요. 이런 사람 있어? <laughs> 아, 내가 아빠를 낳았어? 그막 내가 아빠도 낳고 내가 할아버지도 낳고 뭐, 뭐 그런 거야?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야 돼. 뭘 얘기할 때? 차를 얘기할 때는. 차로 가장 작은 수가 누구야? 차이로 가능한 수 중에 가장 작은 거. 그치, 영. 차이가 없는 게 가장 작은 수지.
자, 희상이하고 민서하고 나이 차이 몇 살? 삼십오 살? <laughs> 나이 차이가 안 나면은 그때 그 차이가 영이지, 그지? 바다로 돌아가야 되는데 저거. 모래 묻어버릴까? 자, 그럼 봐봐. 결국은 이렇게 풀어야 돼. 어떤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 어떤 양수를 네모라고 하시고, 뭐 X 됐어. 네모라고 하고 곱하기 이 숫자지? 요렇게 일단 쓸게. 이거는 무슨 오십 대 아저씨 핸드폰 소린데. 곱하기 일 점 삼오사. 그거에서 작은 거 뺀 건 맞지? 그렇게 했을 때 일 점 이거든? 문제가 얘기하는 식은 이건데 나는 이 식을 안 쓰고 얘를 안 쓰고 요 다음 식을 바로 쓸 거거든. 잘 봐. 내가 아까 뭘로 푼다 했어? 그렇지, 분배 법칙. 이거 네모 곱하기 이 식을 잘 이해해야 돼. 이 숫자 자체가 어떤 숫자야? 일 점 삼오사까지는 얘하고 똑같지? 근데 그 다음 숫자부터 다른 거잖아. 차이는 이거지? 차이는 팔행이 사들이지. 그럼 생각해봐. 생각이란 걸 해. 일 점 삼오사 더하기 영 점. 요 팔행이를 나타내려면 앞에 영 몇 개 붙여야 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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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그렇지. 요렇게 해줘야 돼. 거기에서 네모 곱하기 일 점 삼오사 해서 얘를 제거하면은 일 점 이다. 이런 식이잖아? 맞지? 그러면 요렇게 분배 법칙 한 게 여기 그대로 나와서 어떻게 돼? 그치, 제거 대상이지. 맞지? 그러면 이 문장을 처음 읽었을 때, 처음 읽었을 때 봐봐. 어차피 서로 뺐을 때 요 뒷부분만 살아남는다는 걸 읽어주면 문제는 금방 풀겠지. 자, 그 위로 올릴게. 잘 보이게. 네모 곱하기. 누구만 살아남아? 이거 뭔데 분모? 구공공공이지. 구천분의 얼마? 사만 살아남았을 때 그게 얼마가 된다? 십분의 십분의 십이가 된다 이거잖아. 그럼 네모는 십분의 십이에다가 양변에 이거 역수 곱해서 얘 사-, 없애면 되지? 몇 분의 몇을 곱해? 사분의 구천을 곱하지? 그럼 약분돼. 이거 이거 약분하면 얼마? 삼. 이거 이거 없애면 이렇게 되겠지. 정답은 얼마가 된다? 이천칠백이 된다. 이렇게 풀 수 있지. 됐습니까? 근데 봐봐. 야야, 봐봐봐. 이거 곱했을 때 똑같은 것끼리는 서로 빼서 사라지고 얘만 남는다는 걸 이해해서 이 식만 쓸 수 있으면 거의 뭐 천재적이지, 그지? 되겠냐? 음, 정리해봐라. 요거 맞은 사람. 오, 꽤 많네. 음. 어, 요거, 요거, 요건 필기해.
모든 문제가 한글로 나와 있을 때 열심히 공부해놔. 알지? 선생님 고등학교 삼 학년 거 뭐 이런 거 풀면 거의 한글이 잘 없지. 다 기호잖아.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차다. 머릿속에 차가 나오면 어떻게 빼야 된다라고 생각해야 된다고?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야 된다. 그럼 당연히 일 번과 이 번 번호를 매기자면은 몇 번이 더 커? 일 번이 더 크지? 뭐 문장에 따라서 이 뒤에 나오는 애가 더 클 수도 있겠지? 그래서 큰 걸 빨리 찾아야 돼. 자, 그렇다면 차라고 하는 것은 어차피 네모 곱하기 번호로 따질게. 일 번에다가 네모 곱하기 이 번을 제거해야지 그 차이인 일 점 이가 생긴다. 개념 알겠어? 그런데 똑같은 부분은 빼면 어차피 삭제되는데 내 식에서 필요가 없잖아. 그럼 어디까지가 똑같아? 일 점 삼오? 첫 번째 사까지는 똑같지? 첫 번째 사까지는 그치, 얘하고 모양이 똑같으니까 어차피 식을 써봤자 빠져서 사라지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뭐만 쓰면 돼? 네모 곱하기 일 번에서 남는 숫자는 영 점 영영 영까지 써주겠지? 영 세 개 이해하십니까? 그리고 네 번째 소수 넷째 자리에 나오는 사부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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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네 번째부터 반복된다고 표현을 딱 해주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얼마가 된다? 십분의 십이가 된다. 네모는 이거 분수로 따졌을 때 얼마야? 구천분의 사니까 역수인 뭐? 사분의 구천을 곱하면 게임이 끝나겠지. 그래서 영 하나 떼버리고 얘 약분하면 삼이고 그래서 얼마가 된다? 이천칠백이네. 이러면 된단 말이야. 이해되셨습니까? 네.